안녕하세요. 평택 백운 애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태풍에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치는 요즘입니다. 모두들 기운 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주팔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재미로 또는 힘들어서 점을 보러 오세요. 사소한 문제부터 복잡한 뭐 사건, 사고들까지 점을 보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물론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재미삼아 뭐 가-, 치-, 심심풀이로 조금 점을 보시더라도 한 가지는 알고 계셨으면 해서 오늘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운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소도 중요합니다. 나쁜 일이든 좋은 일이든 어떤 일에는 반드시 가정과 원인이 존재해요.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 원인을 잘 파악해서 알고 있으면 다음에는 같은 사고를 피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스스로에 대해서, 본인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내가 왜 이런 걸 좋아하는지, 또는 혹은 싫어하는지, 또 내가 왜 배우자와 또는 애인과 자꾸 마찰이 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안다면 살아가는 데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 사람마다 개성이 있듯이 타고나는 사주는 개개인마다 다릅니다. 사주라는 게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개개인의 타고난 특성 같은 거라서 크게 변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닭이 있다면 뭐 후라이드든 닭볶음탕이든 닭강정이든 다양하게 요리를 할 수 있고 요리법에, 다, 요리법에 따라서 명칭이 달라지지만 결국에는 닭인 것과 같은 거예요. 닭이 돼지가 될 순 없잖아요. 간혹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돼지스러운 닭이 될 확률이 높죠. 이처럼 팔자라는 건 개인마다 부여되는 고유의 특성 같은 거예요. 물론 닭도 부지런한 닭이 있고 게으른 닭, 목청이 좋은 닭, 알을 잘 낳는 닭, 뭐 개체별로도 특징이 나뉩니다. 그래서 같은 띠나 사주라도 똑같은 건 없는 거예요. 하물며 한낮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라도 성격과 팔자가 판이하게 다릅니다. 이처럼 본인의 특성과 본능에 대해서 알려주는 게 점이고 사주팔자예요. 본인을 파악해서 적절한 조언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방향 제시를 해줄 수 있어요. 얼마 전에 가정불화로 찾아온 손님이 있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사사건건 다툼이 이제 끊이질 않는다고 했어요. 가게를 운영하기 전에도 소소하게 다툼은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심하지는 않았다면서 가게가, 가게터가 나쁜 건지 문의를 하셨어요.
남편이 자꾸 밖으로 나가려고 하고 놔두는 것도 걱정이라고 했죠. 바람이라도 피우는 건 아닌지 의심스러워했어요. 저는 그냥 남편을 밖으로 내보내라고 했어요. 말씀을 그렇게 드렸어요. 가게에 함께 있지 말라고. 역마살이 이제 타고난 사람이라서 영업직이나 이제 많이 돌아다니는 직업 쪽으로 풀게 하라고, 자연스럽게. 연애를 할 때나 신혼 때는 본, 본성, 자기 역마살을 억누르면서까지 이제 찰떡같이 붙어있게 하던 사랑이 결혼하고 애 낳고 하면서 안정을 찾고 이제 평화로워지니까 이제 본래의 성질이 튀어나오는 거라고, 슬슬 올라오는 거예요, 본성이. 애정이 식어서 그런 게 아니라 단순히 이제 갑갑해서 그러는 거니까 콧바람 쏘이고 이제 막 돌아다니게 싸돌아다니게 하면 보, 하다 보면 풀리고 자연스럽게 부부관계도 완만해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처럼 사람마다 타고나는 특징들이 있어요. 그런 거에 따져서 합이나 궁합을 보, 합이나 궁합을 보거나 합니다. 이처럼 사주에는 개개인의 특징이 담겨져 있어요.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참고해 두시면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을 꼭 기억을 하세요. 세상살이도 별거는 없어요. 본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받아들이면 보이지 않았던 다른 길이 여러 가지 길이 보이고 열립니다. 점사를 볼 때 본인의 성품이나 성질에 대해서 이제 간단한 풀이를 해주는 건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점, 재미로 점을 보실 때라도 기억하셨다가 풀이에 귀 기울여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스스로도 깨닫지 못해, 못했던 나의 본성, 그리고 상대의 본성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제대로 파악을 한다면 관계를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올해는 인재가 이제 풍년이라고 하죠. 나쁜 일이 계속 많이 있어요. 코로나나 태풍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제 이야기로 조금이나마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셔서 다 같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버티고 꿋꿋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평택 백운 애기 보살이었습니다. 성불 합장하십시오. 감사합니다.